두번째 유월절 민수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 광야에서 일월 십사일 첫 유월절을 지켰다. 유월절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또 초월적인 것인가를 일깨워 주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거룩하고 복된 사건을 결코 잊어버릴 수가 없었다. 더욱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영원한 교제를 이루기 위해 이 사건을 영원토록 기념하도록 명하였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명령을 가나안 정복 후에 지키도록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명령이 떨어진 날부터 지킬 것을 명하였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광야에서 방황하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유월절 행사를 지키기엔 힘이 부쳤다. 그러나 하나님의 절대적인 명령은 어떤 상황 아래서도 반드시 지켜야만 한다.
Come on, Lucy. Lucy, let's go. Lucy.
유월절의 핵심에는 희생양의 죄에 대한 구속의 성취가 있었다. 어린 양은 백성을 대신했으며 그들의 죄를 속하고 그것을 씻었다. 물론 이것은 장차 오셔서 이 세상의 죄를 씻어버리실 마지막 어린 양의 실질적인 희생 제사를 상징하는 것이었다. 그리스도는 진정한 어린 양이고 이스라엘은 유월절의 성취이다. 이처럼 유월절은 자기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기념하는 중요한 절기이다. 유월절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한 것이며 성만찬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는 예식이다. 사도 바울은 유월절과 성만찬과의 유사성을 역설하였다. 그리고 유월절이 애굽의 속박에서 해방된 사실을 기념한다면 성만찬은 죄와 사탄의 속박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두 기념 예식은 죄의 세력에서 성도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예식이 되어야 할 것이다. 유월절 예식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과 무교병 그리고 쓴 나물을 먹었다. 여기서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한다. 또한 무교병은 완전한 속죄를 의미한다. 그리고 쓴 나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당한 고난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아무런 이유 없이 유월절 예식에 참여하지 않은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끊어졌다. 즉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이 인정되지 않았다. 왜냐하면 유월절 예식의 거부는 곧 하나님의 은총을 무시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는 자는 단순히 거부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의 징계를 불러오게 된다.